네.
하하.
아이고. 에이, 루시오도 무조건 있어야겠고. 고릴라랑 아닌가?
아, 오, 솜브라 잘해요. 솜브라 잘한다.
아, 그래요?
예. 오.
와, 솜브라 엄청 했네.
그것도 그러고 제가 여지껏 본 솜브라 중에서 프로필 엄청 좋은 편이네요.
<laughs>
와.
오히려 자리아가 못해요, 자리아가. 자리아가 좀, 방벽 주는 걸 못해요.
자리야 못해요? 봐봐야지.
에너지가 너무 낮네.
와.
몸은 많이 잘 살리는데,
와, 평균 에너지 25밖에 안 되네.
이
나
이거
시간부로 우린
몇이지?
어떻게, 아, 힐러를 가야 되나?
모두 군인이다.
내가 평균 에너지가 35인데. 템포 갈게요.
네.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하하, 이거.
여기는 아나.
겐지 개피.
이제 컷.
나이스.
옆에 로드호그 조심하시고요.
로드호그 위치 좀요. 아, 거점.
로드호그 정면, 정면.
오케이, 확인.
2층에 솔저 올라갔고요.
솔저 개피. 솔저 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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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이구야.
라인 개피.
솔저 저거 잡아야겠다.
훨씬 나아졌어.
아, 메르시. 오케이, 솔저 컷.
그 뭐냐. 그거 딸피, 그거 딸피. 메르시도 딸피에요.
로드,
치료받아라.
메르시도 딸피에요.
로드 개피, 로드 컷. 나이스.
거점을 점령합니다.
나이스.
제 옆으로 오세요. 궁극기가 준비됐다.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락더치나.
솔저 정면, 메르시랑. 애들 다 정면으로 와요.
네. 라인 돌진, 라인 돌진.
라인 돌진.
저거 미쳤다.
라인 죽여, 라인 죽여.
라인 피 얼마 없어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개피. 오케이, 컷.
전술적인 선택이야.
나이스.
나이스.
솔저 우리 거점 방향으로 돌아갔어요.
네네네네.
아, 오케이.
Физкульт привет.
나이스.
우리 궁 몇 개 썼죠?
안녕하세요.
많이 쓴 것 같은데.
궁극기가 거의
어,
3개 썼나요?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자리아님 궁 있고.
저 자리야. 아, 자리야가 아니라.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솔저 공호.
자리아 궁이랑 솔저 궁으로 해갖고 막으면 되겠네, 이번에.
네.
나, 오, 위험하다.
들어와라.
오씨, 아이고, 야. 오, 살았다.
어, 나, 와, 겐지, 어우, 겐지고. 아, 개 아파. 에헤이.
라인 개피.
아! 로드호그한테 죽어버렸네.
빼야 될 것 같아요.
아씨.
뺐다가 다시 가죠. 우리 솔저 자리야 궁 있으니까 연계해요.
나이스, 재웠다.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오른쪽 그거 아나님 있는 쪽에 솔저 자고 있어요. 지금 도망갔나? 도망갔네.
지금은 깼을 것 같아요.
예예예.
제게 모이세요.
아우, 로드호그한테 죽어가지고.
쟤네 왜 저리.
거점 점령 중.
치료받아라.
지원 바란다.
어?
로드호그 조심!
와, 나 죽었다.
우리 아나 없어요.
로드.
코킬 안 들어가요. 코킬 안 들어가. 아이고, 나 죽겠다.
전쟁은 계속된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어허.
어마.
전원, 내 위치에서 치료받아라.
우리 로드.
목표를 포착했다.
와.
겐지 딸피.
목표를 포착했다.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공격에 대비합시다.
아! 궁 쓰기도 전에 죽어버렸네. 아.
나이스. 아나님, 생치장.
와서 숨 좀 돌려라. 거점 점령 중.
고릴라 나왔어요. 고릴라. 라인 빠지고 고릴라.
지원 바란다. 그렇지.
네. 울리면 죽겠네.
오른쪽으로 와요.
우측으로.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아, 괜히 있었나? 꺼정!
오케이, 겐지 컷. 오케이, 이거 한번 막을 수 있겠다.
고릴라 꺼정! 어! 아, 나
나이스.
솔저 컷.
죽는다!
오케이. 저희 쪽으로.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죽었다, 씨.
이리 와서 치료받아.
메르시. 루시우.
우리 힐러 다 죽었어요.
거점 루시우. 거점 루시우. 어이쿠. 위험하다.
아이고, 이거 똥물각이네.
아하.
됐어. 표적투성이군.
아, 죽었다, 이거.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목표를 포착했다.
아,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안돼. 에헤이, 아깝다.
점수 0대 1.
맨질거리지 말고 이동할 준비해.
MT님, 제가 그 메르시 가고 그 자리야 가실래요?
네. 아, 그래요? 예.
자리야, 임무 대기 중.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이거라면 딜 나오겠죠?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정면으로 그냥 갈게요.
네. 파라 나왔다, 파라.
치료 중이에요. 공격받고 있어요. 적이 절 공격해요. 제가
워마.
발키리 슈트 가동.
메르시 딸피, 메르시 컷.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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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딸피요.
어디가 아프세요?
와. 에헤이. 나이스.
루시오 컷.
우리 아나 케어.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케어했어요.
부활 있어요.
나노 강화제 준비됐다.
파라 빠지고 맥크리 들어갔고요.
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
파라 빠지고 로드호그? 아닌가, 맥크리인가?
그 맥크리요, 맥크리. 왼쪽 겐지. 왼쪽 겐지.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왼쪽 맥크리도 있어요.
저 궁 찼어요.
적을 쫓아주세요.
궁 쓸게요, 그냥. 잘 모았다.
아나님, 나 뒤에 힐, 뒤에 힐. 우리 아나 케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우, 메르시 죽었네.
우리 아나 물렸어요. 아나 물림.
아, 저도 물렸어요. 저도 죽겠다.
다시 싸우겠습니다.
아, 죽었다, 씨. 아, 메르시를 깜빡했네. 아.
이거 내주고 차라리 부활 있으니까 같이 뭉쳐서 죽어도 돼요.
상대 메르시 부활 있을 것 같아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니요, 없어요. 아까 썼어요. 제 궁 받아친 거예요.
빠졌어요? 그러면은 우측 호그 조심. 겐지님 호그 조심.
지원이 필요합니다.
나 물렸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골라 컷.
겐지 왼쪽.
치료받아라.
왼쪽 방 겐지. 우리 아나 물렸어요. 나이스.
치료를 시작할게요.
메르시 컷.
나이스.
겐지 컷. 오, 나이스.
점령 중입니다.
겐지님 얼굴 안 보여요?
제가 돌봐드리죠.
겐지 거점.
엄호해주세요.
왼쪽 맥크리, 왼쪽 맥크리, 왼쪽 방 맥크리.
아씨.
적을 몰아내요.
하하, 이거밖에 안 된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당.
아.
어머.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죽는다.
서두를 거 없잖아.
치료를 시작할게요.
겐지님 우선 거점으로 들어가 주세요. 거점, 거점, 거점. 거점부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아.
치유의 물결, 가동. 적이 절 공격해요.
이 거점이 나보고 점령해달.
제가 왔어요.
2라운드 패배. 점수 0대 2.
있나요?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2템 2로 한번 가볼게요.
네. 자, 요즘 대세는 페페 승승승이라고 하네요.
하하.
이겨봅시다.
그 대세는 변하지 않는 불변의 법칙이거든.
이길 수 있어요. 왼쪽 방방부터 확보 좀 할게요. 왼쪽 애들 다수. 나이스.
메르시 딸피, 메르시 컷.
오케이, 메르시카. 오케이. 자리야 힐 밴, 자리야 힐 밴. 아, 나도 날라간다. 로드 방방.
루시오 컷. 거점 먹고 있어요.
아하, 나 죽어. 로드 거점.
노 컷.
이리 와서 치료받아.
와. 옆에, 옆에, 왼쪽, 왼쪽. 마지막 왼쪽.
아하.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전술적인 선택이었다.
나이스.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석양이
석양 왼쪽 2층.
석양 2층.
목표를 포착했다.
아하.
아. 호그 딸피. 나이스.
루슈 지금 피 얼마 없는데. 아, 나이스.
거점 점령 중. 지원 바란다.
저기 자리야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 자리야 있어요.
아니요, 있었어요. 원래 있었어요.
아, 왼쪽 자리야 메르시.
처음부터.
와서 숨 좀 돌려라.
어, 뭐야, 오씨.
나이스, 나이스. 우리 호그 나이스. 자리야 메르시 왼쪽. 자리야 자기 방벽 빠짐.
오른쪽에 호그 뒤에 오고 있어요.
정면으로 와요.
적이 거점을 점령한다. 수비에 집중해.
호그 뒤, 호그 뒤 조심.
호그 컷.
나이스.
메르시 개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상대 메르시 지금 개피. 아, 필. 메르시 필.
메르시 컷.
비켜라.
맥크리 컷.
다치기 싫으면.
자리야 방벽 빠짐.
자리야 컷.
오케이, 나이스.
겐지 딸피요.
아, 뭐야. 왼쪽 2.
다들 여기서 치료해.
겐지 컷.
목표를 포착했다.
나이스.
나이스. 자, 페페 승승승 될 것 같네요.
빼승승승 가보죠. 맥크리만 조심하면 된다. <laughs> 맥크리만 조심하자.
지금 기동성 좀 딸리니까 우리 그걸로 갈까요? 거점에서 바로 싸우죠.
네네, 거점으로 바로 들어갈게요.
우측방으로 해가지고 돌아갈게요.
5, 4, 3, 2, 1. 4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솔저, 겐지. 오, 우리 아나 와.
루시오 딸피, 루시오 딸피.
컷, 컷, 컷.
나이스. 아, 뭐야. 아, 우클릭 한 방에 죽어버렸네, 진짜.
아하.
오리산,
아하.
우클릭 한 방에 어이없게 죽어가지고, 진짜, 씨.
다시 가요, 다시.
아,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거점 점령 중.
어, 아, 호그. 호그 갈고리 빠짐.
아, 메르시 힐 엄청 해주네.
치유 증폭.
쓰러뜨려봐라. 다시 일어날 테니.
이거 정면으로 가면은 애들한테 다 맞으면서 들어가니까 그냥 우측방으로만 해서 돌면 돼요. 뒤에 아나님 뒤
오리사 컷.
거점에 도착했어.
뒤 로드, 뒤 로드.
와, 정면에 솔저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솔저 들어왔어요.
오케이.
목표를 포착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거점 좀만 먹으면 되는데.
아하.
아, 역행 썼는데 왜?
먹긴 할 것 같아. 오케이, 컷. 나이스.
활활 불타는 건가?
오리사 겐지궁 조심. 겐지궁 조심해요.
아, 나 뭐하니?
우측으로 와요. 우측으로 왔어요. 아, 나 또 떨어졌다. 2층 애들 먹으러 왔어요. 2층. 아, 오리사.
거점을 지켜야 돼.
2층 먹혔어요. 2층.
메르시 딸피, 메르시 딸피. 메르시 반피. 위로 올라갔어요.
치유 증폭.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우리 아나 죽음.
오리사 궁 박살.
나이스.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목표를 포착했다.
메르시 딸피. 메르시 컷.
아직이다. 목표를 포착했다.
적 겐지 맥크리로 바꿨어요.
아씨, 피가 없었다.
서두를 건 없잖아. 내 눈에 띄면 끝나는 거야.
아.
네, 잘랐어요.
맥크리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전술적인 선택이었다.
아, 저 돼지가 안 죽어갖고, 아.
우리 거점 방향에 로드 조심.
거점을 점령. 지켜. 목표를 포착했다.
아, 이거 괜히 썼다. 아, 개떨고.
나한테 뭐야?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나이스. 오리사 정면. 맥크리 왼쪽 돌았어요. 메르시도.
오케이.
나이스.
오, 잘 막았다. 다행이다. 돼지한테.
자, 이겨봅시다.
어우, 돼지한테 다행히도 폭탄 부착했네.
이거 우리 아까 이긴 판이네요.
네, 여기서부터 역전이 시작되었죠.
좋아, 좋아.
여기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끝내주죠.
아.
5, 4, 3, 2, 1. 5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애들 왼쪽으로 안 오네요. 거점 바로.
애들 정면, 애들 정면. 바로 그냥 기지로 돌아왔어요.
훨씬 나아졌어. 와서 숨 좀 돌려라.
오호, 메르시. 상대 메르시 피 반.
좀 낫군.
오케이,
루슈 반피.
제거 완료.
루슈 진짜 딸피.
오케이, 확인.
솔저 컷. 솔저 부착.
오케이.
두 명 동시 터치.
나이스. 메이, 메이. 거점 메이.
메이커 나이스.
나이스. 송하나가, 디바 우측. 우측에 디바.
디바 때려 궁 채워야겠다. 일로와, 야, 나 궁 좀 채우자, 야.
호구, 호구 저거 타요.
오케이.
디바로 박살. 오, 나 죽네.
호그, 방방. 방방의 호그.
오, 나 죽어. 오.
나이스. 오케이, 호그. 솔저. 오케이. 분위기 우리 쪽으로 왔어요.
네. 천천히 먹으면서 하면 되니까 무리하지 마세요.
네.
아이고, 잘못 붙였다.
쟤네 왜 저쪽으로 자꾸 오지?
오씨, 죽을 뻔했네. 오.
솔저 우측. 거점 우측 솔저.
오케이, 나이스. 디바 위에,
솔저 궁
목표를
디바.
써요.
포착했다. 진압 완료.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목표를 포착했다.
아, 목표, 씨. 나 죽어. 목표 빠지고, 디바 빠지고.
아무도 날 멈출 수 없어.
아, 끝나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야.
로드. 지금 맥크리 부활 루시우.
아씨, 맥크리.
맥크리 부활 루시우 궁.
최대한 많이 비볐습니다.
네. 아이고, 이거 뺐다 갈게요.
뺐다가 이제 모여서 가죠.
네.
많이 비볐다, 진짜.
이길 수 있다.
한번 밀면 그냥 이기겠네요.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방방이 뜬 소리. 솔저 위로 올라갔어요.
궁극기 충전 중이다.
또 올라갔어요. 많이 올라가네.
거점 다수.
전술 조준경 충전 중.
아군 솔저 궁 80%. 애들 방방에 많이 가요.
네, 방방이 많이 지금 위에 있어요.
좀 낫군.
아군 솔저 궁 이제 와요.
목표를 포착했다.
좋아, 거점을 공격하자.
오케이.
아직.
나이스 메르시 컷.
맥크리 잘랐어요.
아이고.
치료받아라.
오케이. 상대 메르시 없어요. 로드. 로드 개피, 로드 개피.
로드 컷.
나이스.
오씨, 아, 이렇게 썼는데.
목표를 포착했다.
목표 개피, 목표 개피.
목표 포착, 목표 포착.
솔저 개피. 솔저 왼쪽 개피. 왼쪽 송하나.
쟤네도 많이
석양이 진다.
메르시 궁 쓴다.
나이스.
아이고, 궁 썼다.
메르시 죽었어요.
거점을 점령 중이다. 전원 직결.
나이스. 호그 정면. 정면 호그, 정면 호그. 거점, 거점, 거점 들어가야 돼요.
솔저 컷.
좋아, 거점을
호그 컷.
나이스.
공격하자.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내겐 임무가 있다.
루시오 딸피.
방해하지 마라.
컷.
나이스.
오케이.
거점 확보 중.
나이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군 솔저 공원.
목표를 포착했다. 깔끔하다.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나이스.
솔저 부착. 컷.
나이스.
호그 와요, 호그. 정면에 호그. 호그 컷.
송하나 개피, 우측. 나이스.
세세는. 세세, 승승승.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오, 제대로 놀아보자.
두명 동시 처치. 두명 동시 처치.
좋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가시는 거죠, 이제?
아, 이제. 네, 이제.
어.